안녕하세요. 마산의 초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예전에 이낙연 전 대표, 전 대표라고 해야 맞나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면 이낙연 상임위원이라고 해야 맞나 모르겠는데, 예, 이낙연 씨 예전에 블라인드 사주를 봤었는데 그때는 너무나 욕심을 부리지 말라고 나왔었어요.
그냥 그냥 뭐 이름 석자 부르죠. 이낙연. 네. 네. 음.
근데 내년도 이제 뭐 넘어가니까 내년도 총선도 있고 하니까 지금 말이 많거든요. 그래서 내년도는 이후에는 어떤지 궁금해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봐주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음. 아, 요새 좀 많이 핫하신 분이시네. 뉴스 틀면 이분 얘기밖에 안 나와요.
네, 요즘 말이 많죠?
음. 이분은 기운이 지금 최고치예요. 개인 사주로 봤을 때는 올해 내년까지는 기운이 솟구쳐. 진짜 다 잡아먹을 것 같아, 기운이. 그만큼 기운이 많이 따라요. 그리고 주위에 워낙에 이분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옹여 싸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들이 이분은 진짜 많아. 그러니까 골수팬, 쉽게 표현을 하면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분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뭐 한 다리 걸치거나 두 다리 이렇게 다리 걸쳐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오로지 이분만 바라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 워낙에 다져놓은 게 많아서 그런 건지 이분이 또 국무총리도 했었고, 그쵸? 하다 보니까 뻗어 있는 게 많아서 좀 탄탄하신 거예요, 이분이. 요즘에 그 이재명 당대표하고 좀 막 이렇게 구설 막 시비 이런 게 좀 많잖아요. 이분이, 이낙연 이분이. 그냥 이낙연 이분이라고 부를게요. 지금은 딱히 뭐 하고 계시는 게 없으시니까 워낙에 욕심이 많아서 내가 하고 싶은 건 해야 되는 거고, 내가 갖고 싶은 건 가져야 되고, 그거를 위해서 생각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머리도 많이 굴리시고 어떻게 하면 그거를 갖고 올까 뺏어올까 이런 걸 좀 많이 생각하시는 분이신데, 그래서 머리가 좀 비상하고 똑똑해요. 이거 비상하고 똑똑하다는 게 막 진짜 좋은 일에 뜨는 똑똑한 게 아니라 내 욕심만 채우는 그런 비상과 똑똑함이 강하신 분이신 거지. 겉으로는 얌전하게 보이기도 하는데 속은 그렇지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눈구렁이가 엄청 많이 들어있고 막 여우 수백 마리가 들어있고 그래서 뭐 이렇게 막 발이 많이 뻗어서 낙진이 막 이런 소리도 많이 하시잖아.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 기운 자체가 좋다 보니까 그거를 조금 많이 자기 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지금 기운이. 아, 잡아먹으려고 막 지금 대들고 있는데 잘하면 잡아먹히겠어. 이렇게 갔다가는 이분 기운으로 봤을 때. 근데 이분이 내년에 그 총선에 나오시잖아요. 그쵸, 피디님?
아마 그럴걸요?
그쵸?
예.
기운이 좋아서 총선에 나오셔도 이분은 충분히 승상이 있다고 나오는데 단독은 안 돼요. 단독으로는 절대 갈 수가 없어. 내가 뻗어놓은 게 많이 있어도 뭐 신당? 무소속? 뭐 이렇게 나오면 뭐 신당? 그거는 이제 갈라먹기고 무소속 이렇게 나오면 사실 좀 그건 승상이 없고 어쨌든 민주당 안에서 해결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야. 아무리 내 기운이 좋아도 다른 데서 받쳐주는 기운이 없으면 그거는 갈 수가 없어요. 욕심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다 보니까 이분이 대통령도 좀 하고 싶어. 솔직히 대가리 하고 싶대. 봤을 때. 내가 뭐가 못나서 누구도 하는데 왜 못해요? 그 누구보다 낫겠지? 이런 게 많은 거지? 가짜는 거야. 지금 누가 대통령 하는 게 이분 눈에는 가짜나. 그리고 누가 그 당대표 하는 게 이분 눈에는 가짜나. 아, 내가 해도 해야 되는데 뭐 그 사람들이 얼마나 잘나서 나보다? 똑똑해서? 나는 할 수 있어서 그 사람들은 좀 가짜는 거지. 예, 그런 게 좀 강하신 분인 거예요, 이분이. 그렇지만 그것도 혼자는 절대 안 된다니까? 어느 정도 아무리 기반이 탄탄해도 내가 다져진 것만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아니야. 어쨌든 좀 화합을 하셔가지고 가서 다 같이 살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개인 욕심만 차리면 안 돼요. 근데 이분이 어쨌든 문세에서 변동이 들어오고 자리에서 자꾸 변동이 들어와서 그 변동수는 분명히 가지실 거예요. 좋은 쪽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서로 좀, 네, 한 당에 있다고 해서 그 당 안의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화합을 해가지고 끌어간다는 건 사실 좀 힘든 거잖아요. 그거는 거짓인 거고 그 당 안에서도 다 각기 이렇게 가려서 줄을 서서 갈림길이 다 갈려가지고 갈 길이 조금씩은 다 차이가 있는 거고 그 당이라는 것 자체를 보고 이제 다 이렇게 소속감을 보고 국민들도 지지를 하는 거, 물론 개인적인 것도 있지만 첫째는 당을 좀 많이 보는 사람, 그런 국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시는 못해요. 나가고 싶어 나가는 게 아니야. 신당을 이분이 만든다고 얘긴 하지만 그 신당도 사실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하나의 협박용인 거죠. 내놔라 이건 거지. 그러니 근데 너무 내 욕심만 차리면 그걸 국민들은 모를까? 다 아는데 조금만 내려놨으면 하는 바람이 큰 거예요. 이분 요새 욕도 많이 먹잖아, 그쵸? 아까 제가 잠깐 그 이재명 당대표님을 떠오르면서 이낙연 이분하고 제가 조금 매치를 해봤는데 사실 물과 기름이에요. 섞이기는 힘들어. 그래서 섞여서 같이 가기는 사실 힘들지만 민주당이라는 울타리에서 가서 총선을 좀 치렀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내 개인 욕심보다는 좀 다른 그 큰 틀을 가지고 뭐 우리나라도 좀 살려보고 국민들도 살려보고 뭐 그렇게 좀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목표는 당대표가 아니고 국회의원이 아니고 이분도 대통령이잖아. 그러면 적어도 본인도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결국에 가서 대통령이 되려면 국민들이 투표를 하고 뽑아줘야 되는데 어떻게 자기 욕심만 채리는 이런 사람한테 도장을 찍어줘서 저도 안 찍어줘요. 그러니까 큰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이분이 내 거는 좀 내려놓고 지금의 누구처럼 그렇게는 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인 거죠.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 가면은 그거는 꼭 화를 불러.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죠. 하지만 운은 기운은 좋다. 그거는 분명해요. 나쁘지는 않아요. 내년까지는 기운 좋은 기운 다 같이 좋게 좋게 써서 갔으면 좋겠어요. 부족하면 조금 채워주고, 그쵸? 내가 부족한 거는 그 사람한테 받아서 같이 가서 섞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같이 가려고 노력을 하면은 갈 수 있는 부분인 거니까 욕심은 금물 명심하셔야 돼요. 이낙연님, 욕심은 금물 명심하시고요. 내년에 좋은 결과, 좋은 결과 얘기하면 어떤 분은 무슨 좋은 결과 이렇게 또 하실 수 있는데 어차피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결과가 없다고는 말을 못해요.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고 나중에 큰 꿈을 꾸시더라도 꾸시지 지금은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같이 같이 좋은 길로 가세요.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